안녕하십니까. 빅데이터 플랫폼 구축과 요소 기술에 대해서 강의하게 될 엑셈의 이난규 이사라고 합니다. 자, 플랫폼 구축. 플랫폼 구축하고 기존 그 빅데이터 플랫폼 구축하고 기존 에스아이하고 다를까요? 거의 같습니다. 거의 같고요. 그리고 그 에스아이 하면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이렇게 쓰리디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를 통해서 빅데이터 플랫폼 구축이, 빅데이터 플랫폼 구축이 기존 에스아이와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그 에스아이와 같은 빅데이터 구축 플랫폼을 어떻게 회피해 나갈지, 그 허들을 어떻게 에, 그 넘어갈지, 그거에 대해서 그 각 단계별로 제가 그 구축하고 어, 경험했던 그런 노하우들을 풀어내서 그 구축 프로젝트가 쓰리디가 아닌 상 받고 끝내는, 그리고 박수 받고 끝내는 그런 그 플랫폼 구축 절차, 그리고 에스아이 사업이 되도록 그 강의를 구성했으니까 열심히 잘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플랫폼 구축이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 지금과 같은 빅데이터, 에코들을 잘 엮어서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반영한 목적물을 만드는 것이 빅데이터 플랫폼 구축 사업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도에 제가 처음 빅데이터를 접하고, 어, 사업에 들어갔을 때, 그때는 빅데이터 에코, 그 데이, 그 빅데이터 landscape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은 그래도 볼만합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도를 지나서 이천십삼 년도에 가보면, 어, 그래도 좀 많아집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 이천십육 년도, 어, 이천십육 년도 엄청 많아졌죠. 이천십칠 년도 더 많아졌습니다. 그럼 이천십팔 년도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더 많아졌겠죠. 지금 이 여기에 거명된, 이 거명된 이런 에코 소프트웨어들을 저는 다 알고 있을까요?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그 누구도 알 수도 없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저희가 빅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할 때 어떤 형식으로 해야 될까요? 지금 나와 있는 이 하나하나의 에코들을 다 분석해 가지고 요구사항을 다 만들어서 그렇게 목적물을 만들어낼 수는 없을 겁니다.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면 지금 체득한 빅데이터 구축의 경험과 에스아이 경험과 data scientist라고 얘기하는 분석가들의 그 경험을 기반으로 해서 뭐 고객이 원하는 요구사항을 잘 그 분석을 한 다음에 여기에 있는 요소 기술들을 잘 엮어서 고객이 원하는 목적물을 만들어주는 것, 그것이야말로 굉장히 아름다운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말, 그러니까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다. 정말 좋은 소프트웨어들이 아무리 많아도, 아무리 많아도 제대로 엮어서 제대로 그 인수하고 제대로 구축하지 않으면 그 구슬이라고 하는 거는 전혀 아름답지도 않고 지저분할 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과 같은 그 얘기를 가끔 합니다. 술자리에서도 하고 사석에서도 하고 굉장히 많이 하는데 좀 엉뚱, 엉뚱하죠. 빅데이터 플랫폼하고 가우디 성당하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렘브란트, 빛의 화가 렘브란트가 그린 그 어리석은 부자라는 그런 명화인데요. 제가 왜 이 세 가지 어울리지 않는 그림을 이렇게 배치했느냐면, 빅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한다는 것은 가우디가 어, 생전에 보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훌륭한 건물을 만들어서 사람을 이롭게 하고 렘브란트가 이런 그림을 그려서 위안을 주는 것처럼 빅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해서 사용자를 좀 더 다른 시각으로 좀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굉장히 명화를 그리는 예술가나 훌륭한 건축가와 똑같은 그런 일들을 지금 우리 개발자나 피엠이나 피엘들이 수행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도 어디에선가는 월, 화, 수, 목, 금, 금, 금을 하고 계실 그런 개발자들에게 본인들이 정말 삽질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건축가나 이런 예술가들 못지않은 인간을 굉장히 이롭게 하고 사용자를 굉장히 편리하게 만들어준 중차대한 일을 하고 있다라는 어떤 자부심을 그분들에게 심어주고 싶습니다. 여러분, 에스아이 프로젝트는 검소도장을 딱 찍고 박수 받고 나올 때 희열을 느끼고 그런 맛에 에스아이 사업을 하는 겁니다. 에스아이 사업은 절대로 쓰리디도 아니고 절대로 지옥과 같은 그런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이런 일들을 하는 것이 개발자요, 피엠이요, 피엘입니다. 여러분 자부심을 가지셔도 됩니다. 자, 빅데이터 좀 전까지만 해도 뭐 아름답다 뭐 그런 얘기를 막 했, 했는데요. 그 이제 이면에 저희가 정확하게 그 빅데이터가 무엇인지를 갖다가 정의를 하고 제가 플랫폼 구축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알버트 아인슈타인, 파동함수, 입자, 파동 뭐 이런 그 이상한 그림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저희가 빅데이터를 갖다가 설명을 하고 어떤 걸 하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면 고객들의 표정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뭐? 라고 이런 표, 그 표정을 짓는데, 빅데이터를 좀 잘못 설명하고 있다, 아니면 어떤 단편적인 것만 설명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양자역학에서 빛을 입자다, 파동이다, 아니면 두 개 다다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아직도 빅데이터가 그렇게 명확하게 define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그 이런 고객들이 이런 표정을 짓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저는 빅데이터에 대해서 좀 정의와 특징으로 좀 갈라가지고 설명을 좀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고객들이 이런 표정을 짓지 않고 빅데이터를 바라보고 빅데이터는 거품이다, 마케팅 용어다, 이런 얘기를 안 할 수 있도록 빅데이터를 조금 정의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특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고요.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여기서 빅데이터를 갖다 재정의하겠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기존에 했던 얘기들을 모아서 모아서 조금 다른 관점으로 설명을 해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정의와 빅데이터에 대해서 정의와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로 했고요. 그런데 관점을 좀 세 가지 관점으로 좀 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의, 그 빅데이터의 정의에 대해서 뭐 데이터 관점, 기술 관점, 활용 관점에 대해서 한번 어, 정의를 하고 어, 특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빅데이터는 이 세 가지 관점으로 저는 바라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빅데이터를 데이터 관점에서 바라, 바라봤을 때는 데이터가 정형, 반정형, 비정형 이런 형식으로 기존에는 정형 데이터만 다뤘다면 지금 빅데이터의 특징은 정형이나 정형 빼고 정형이나 뭐 비정형 데이터도 다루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술 관점에서는 뭐 수집, 저장, 처리, 관리 뭐 특별하게 다르지는 않죠. 저장이나 처리나. 그리고 활용 관점에서 분석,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빅데이터를 정의하면 매일 얘기하는 게 이겁니다. 이거. 요것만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것만 얘기하다 보니까 뭐 큰 거 빼놓고는 뭐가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특징에 대해서 한번 검명을 해야 됩니다. 데이터 관점에서 특징은 데이터 양, 속도, 다양성, 쓰리 브이 가장 많이 보신 거죠. 데이, 빅데이터 이퀄 쓰리 브이 뭐 거의 그 등식이 만들어져 있는데 이렇게만 바라보면 여태까지만 이만큼만 설명이 된 거죠. 데이터 관점에서만 바라보니까. 근데 기술 관점에서 어, 기존에 다 했던 거 아니야? 맞습니다. 다 했었습니다. 근데 뭐가 달라지느냐? 기술 관점에서는 분산, 예전에는 굉장히 큰 appliance나 아니면 굉장히 코어가 많이 달려있고 메모리가 되게 많이 달려있고 storage가 굉장히 많이 달려있는 하나의 고성능 고효율의 서버를 썼다라고 하면 지금은 분산 파일 시스템, 분산 처리 시스템, 조그만 조그만 장비가 계속 붙어서 거대한 하나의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그렇게 분산 시스템으로 바뀌었다라는 게 하나 있고요. 여기서는 scale up이라고 얘기하죠. 메모리나 씨피유를 증가시켜서 속도나 성능을 향상시킨다라고 하면 여기서는 scale out, 분산 처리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떤 엑스팔십육 박스 하나 딱 갖다 붙이면 그 순간 저장과 처리가 동시에 늘어나는 scale out, 선형적인 성능과 속도가 개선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 데이터 그 기술 관점에서 설명을 하면 이런 특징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분석 시점에서 바라보게 되면 예전에는 분석을 할 때 어떻게 분석을 했느냐면 모집단을 만들었어요. 왜 모집단을 만들었냐면 씨피유 성능이나 메모리나 디스크 용량이 그렇게 녹록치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근데 활용 관점에서 모집단이 아니라 전체 데이터를 대상으로 분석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 잘 보시면 데이터 양이 엄청나게 늘어났고 그걸 처리할 수 있는 분산 파일 시스템이 만들어졌고 그걸 처리, 그걸 기반으로 가장 궁극적인 목표가 이거죠. 빅데이터를 갖다가 기술 관점에 데이터 관점에 그렇게 하려고 빅데이터를 구축하지는 않잖아요. 이렇게 분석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삼박자가 맞았기 때문에 빅데이터가 마케팅, 더 이상 마케팅 용어도 아니고 더 이상 거품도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빅데이터를 정의를 할 때 이것만 봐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세 가지 관점, 데이터, 기술, 활용 관점에서 바라보고 데이, 빅데이터를 활용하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단지 데이터 관점에서만 빅데이터를 바라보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빅데이터를 제가 이렇게 집대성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집대성에서 정의를 새로 했다라고 생각을 어, 해주셨으면, 그리고 앞으로 빅데이터에 대해서 이런 세 가지 관점과 세, 점, 세 가지 관점을 기본으로 해서 정의와 특징을 얘기하시면 정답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